이렇게?
음, 맨 처음부터 해볼게요. 일단 댄서.
어떻게 할 거예요?
전 파란색입니다. 이겼다!
나 못해. 그럼 내 차례.
야, 오빠 차례.
자,
예, 또 이겼다.
일 점.
또 틀렸고요. 전 파란색입니다. 참고로. 이렇게.
아이!
예, 이겼다.
내리지.
응.
아! 이렇게 해도.
또 이겼다.
아, 뭐야.
지우 한번 해봐.
이제 이 점이나.
우와, 개어렵네. 오빠 줘.
칠. 오빠는 올게요.
아, 아빠도 틀렸어.
나도 줘. 나도 하.
잠깐만.
치, 너 호텔!
아, 틀렸어. 틀렸어. 지우도 틀렸어.
<laughs> 둘 다 뒤됐다. 들렸다.
어, 이겼습니다, 제가.
은지는 뭐예요?
다음은 한 쌍입니다.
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틀렸다.
아, 그거?
네모야.
다이아몬드 아니에요.
아,
망가.
나 손바닥. 내가 이렇게 할 거야.
뭐?
뭔가는, 어. 아, 예! <laughs>
오빠. 여기나? 아니.
클로버 여기. 어, 오빠 왕관 찾았다.
예!
어, 어, 어!
우리 다 일 점. 너는 오빠도 해줘.
아,
뭐야?
오빠 한 번 더 할 거야. <laughs>
짭. 아니네.
아주 또 해.
내가. 네.
응? 아, 아. 여긴가? 응? 어, 예. 코끼리? 여기?
고문.
응? 어, 이게 저 파란색이에요. 오빠야. 음.
정왕관.
오빠 화살표?
표시. 예! 두 개. 이 점. 타이마크, 아니, 오빠 차례.
오빠 할게. 우산이.
아구지.
음. 티켓이 오렌지. 아, 음. 빨개?
어.
응. 틀려라. 어, 예. 아, 예!
아니지!
이거는 다시 할게요, 여러분.
아, 내가, 내 파랗게 하면 돼.
안 돼.
응. 다 좋잖네.
이건 이렇게 맨 아래 두 개만 끝낼 거야.
오빠 빨리 해. 오빠 잘해요.
<clears throat> 응.
여덟, 거, 아! 진짜. 안 돼요?
예.
번, 이거나?
응. 제발, 응. 치즈? 돈 여기? 응, 아, 치즈 어디 있는지 알아. 일단 틀려주고요. 치즈가 요거니? 응, 동그라미.
근데 다리 떨어져.
일단 치즈 여기고, 응. 응. 돈? 여기. 왜 나만 하지? 음. 오, 씨 하나 맞췄어.
예! 통? 아니네.
오빠 잘못 눌렀어. 응? 맥스? 치즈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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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! 자, 이번에는
뭐 할까, 이제.
뭐지?
내 파란색.
주.
캡. 물고기.
아유, 틀렸네. 고양이 낙.
코끼리. 야, 왜 빼지도 없지?
네, 그래, 이렇게 세워놓고 하자.
이렇게 세요. 아니네. 오빠 왜 뒤로 잡아?
응? 오, 예. 어? 저 고마워. 저 오빠 이렇게 잘못 누르는 줄 알았는데. 다이아몬드는? 아니야. 공부가?
차. 차. 저 혼자는 이번엔 핑크색이에요. 제가 이 점이나 먹었다고요.
내가 없구나, 망점.
음. 어. 응?
네?
집?
뭐야? 응?
어, 야, 왜 니 때문에 틀렸잖아.
오빠 거, 오빠.
음. 응?
예! 이 점, 일 점. 응. 아, 아니, 뭐.
응? 예.
얍.
오.
응. 아, 땡.
응? 응. 응. 아.
아, 진짜.
음, 뭘. 어, 예. 응. 응. 아이, 예, 예, 또 이겼다, 또 이겼다. 이번에는
뭐 할까?
이거 하, 하지 맙시다. 이번에는
먹어요.
서비스 안 해요. 안녕.